저희 또 시장 헤드라인 열어보고요. 또 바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자, 유리기판 수익화 설계는 끝났다라는 헤드라인인데요. 자, 오늘 이 이슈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와 유리기판의 연결고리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텐데요.
네.
어떤 또 뉴스들인지 한번 해석을 부탁드려볼까요?
일단 말 그대로 삼성전자가 2028년도부터는 유리기판으로 이제 도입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의 골자입니다. 그런데 이 뉴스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요소가 두 가지가 있죠. 유리기판이라고 하는 소재가 하루 이틀 만에 나온 소식이 아닙니다.
그렇죠.
올 초에도 분명히 있었었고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있었었고, 그러니까 AI와 데이터 센터의 어떤 이 영역이 확장이 되면 될수록 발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사실 유리기판이 많이 거론이 됐었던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왜 또 계속 이렇게 같은 뉴스가 반복이 되고 있느냐, 그리고 또 오늘은 어떤 부분 때문에 이 유리기판 관련주들의 강세가 이렇게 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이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유리기판이라고 하는 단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 지금 기판, 플라스틱 기판에 실리콘 interposer가 탑재되어 있는 걸 우리가 지금 흔히 알고 있는 기존의 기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유리기판은 뭐냐면 플라스틱 기판과 지금 실리콘 interposer를 모두 유리로 만들겠다라는 게 유리기판이에요. 그런데 이 뉴스에서 말하는 삼성전자의 유리기판의 개념은 뭐냐면 플라스틱 기판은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 위에 올려져 있는 실리콘 interposer를 glass interposer로 바꾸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이걸 통째로 유리기판으로 바꾸는 것과 interposer라고 하는 부분만 글라스로 바꾸는 부분이 무슨 차이가 있느냐? 결국 가격의 차이입니다. 유리기판이 도입을 하고 싶어도 지금 도입을 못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알려져 있죠. 일단 첫 번째로는 높은 가격. 왜 높은 가격이냐? 이게 내구성이 약합니다. 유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취약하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왜 가격이 높아지는 문제가 되느냐? 바로 수율에 대한 개선세가 아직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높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어떤 유리기판의 단점을 보완하고 그리고 잡고자 하는 게 바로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 위에 실리콘 interposer 대신 glass interposer를 이제 올려서 생산을 하겠다라는 게 삼성전자의 현재 현실적인 목표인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만약 HBM 시장에서 SK하이닉스의 삼성전자가 뒤진 부분을 저는 충분히 메꿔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젠 이 실리콘 interposer 대신에 glass interposer가 들어갔을 때조차도 수율이 얼마만큼 나오는지는 아직까지 확인이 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한 건 수율인데 이 수율에 대한 부분의 불확실성만 해소를 해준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삼성전자가 해당 뉴스를 통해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건 뭐냐면 그럼 SKC를 봐야 되느냐, 아니면 삼성전기를 봐야 되느냐, 아니면 이제 중소형단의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들을 봐야 되느냐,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이 기술을 해줄 수 있는 장비주들이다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언급드린 SKC도 좋고 삼성전기도 좋지만 저는 기존의 TGV라 그래서 이 유리기판의 구멍, 홀을 뚫을 수 있는 장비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 저는 꼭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대표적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아시는 기업이 필옵틱스, 그리고 YC캠과 켐트로닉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릴 수 있는데, 제가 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이 세 기업을 좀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렸냐면 이 세 기업 모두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value chain에 걸려 있는 기업이니 이 뉴스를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바로 이 세 기업이 현실적이다라고 좀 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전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좀 토대로 따져봤을 때 실적 기준으로는 켐트로닉스가 2024년 한 해 실적만 놓고 보면 세 기업 중에는 단연 우수합니다. YC캠 같은 경우에는 연 단위로 봤었을 때 매출은 매출이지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로 좀 돌아섰거든요. 그러한 부분에 이제 단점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변동성이라든지 수급 기준으로 보면 필옵틱스가 가장 또 선두에 있기 때문에 이건 시청자분들의 입맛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아요. 나는 여전히 대장주를 하겠다. 그러면 당연히 필옵틱스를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아니야, 나는 지금 이 interposer, glass interposer라는 기술이 언제 상용화될지도 모르고 유리기판이라는 단어가 나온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이렇게 걸리는 것을 보아하니 그래도 실적이 나오는 쪽을 선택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또 켐트로닉스가 낫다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로드맵에 관해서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오늘 시장에서 큰 상승을 나타내는데요. 사실 우리가 좀 궁금해할 만한 그런 관련주들에 관해서 하나하나 좀 진입점을 좀 잡아주신 것 같아서요.
네.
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이 잘 소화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앞서서도 좀 언급을 해주셨지만은 이런 유리기판에 관해서 삼성전자 기술력을 확보할 경우에 그간 HBM 시장에서 하이닉스 쪽에서 좀 뒤처졌던 기술력들을 만회할 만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부분도 조금 자세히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결국엔 지금 블랙웰 아키텍처라고 하는 플랫폼과 이제 새로운 제품에 대한 가장 큰 고민은 뭐냐? 발열을 어떤 방식으로 얼마만큼 잡았느냐, 이게 포인트일 것 같거든요. 발열을 잡아야지만 결국엔 데이터 센터와 AI 센터를 돌림에 있어서 효율성이 극대화될 수 있고, 또 이제 발열을 잡을 수 있는 제품이어야만 지금 단가도 초격차 어떻게 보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장점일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가 사실 HBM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밀렸지만 이 glass interposer 기술을 누구보다 양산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누구보다 수율을 높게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하면 HBM 시장에서 SK하이닉스하고의 이제 밀접한 협업도 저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삼성전기와 SKC는 제가 언급을 드리지만 삼성전자를 언급을 안 드렸습니다.
네.
아니, 그럼 결국 이 유리기판이라든지 glass interposer를 모두 통합해서 사용하는 것은 삼성전자인데 왜 삼성전자는 이야기를 안 하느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일련의 어떤 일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 현 체제에서의 우선 중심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저도 지금의 가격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느껴지긴 합니다. 하지만 올라올 만한 강력한 무기가 될 만한 모멘텀이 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바이오시밀러와 CDMO, CMO를 분리했듯이 삼성전자도 파운드리와 fabless를 분리해야지만 저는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성전자는 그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시간과의 싸움. 대신에 지금 방금 우리가 계속 강조드리는 이 유리기판 쪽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신의 기술이고 엔비디아도 AMD도 마이크론도 SK하이닉스도 모두 다 지금 진입을 해서 누가 누가 더 빨리 생산을 할까, 누가 더 값싼 가격에 더 많이 양산을 할까, 지금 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관심도를 더 높이 가지실 필요는 저는 있겠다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삼성전기라든지 SKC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오늘 장중에 변동성을 좀 많이 봤는데 호가 물량이 두텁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장비주 쪽을 보는 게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선 괜찮고, 그런데 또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나는 지금 정치 테마주가 너무 많이 포트에 깔려 있어서 중소형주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삼성전기예요, SKC예요 이거 물어보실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저도 계속 고민을 하는데 그래도 삼성전기의 편을 좀 들어주는 게 맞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 이슈 자체가 삼성전자 쪽에서 나왔던 이슈니까 전기 쪽을 좀 보자 그런 의견이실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삼성전기와 LG이노텍 아마 오늘 우리나라 장 시작 전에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많이 다뤘을 게 애플 관세 이야기 때문에 우리나라 갤럭시 시리즈도 피해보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지금 하방에 대한 어떤 지지력은 단단하게 확인을 한 상황이라서요. 저는 삼성전기를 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는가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